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간단하지만 되게 유용한 팁을 하나 좀 줘볼게요. 어떤 거냐면, 많은 사람들이 주식을 하다가 시간이 지나고 나면 뭔가를 깨닫죠. 아, 내가 그때 잘못 샀구나. 사면 안 되는 때 샀구나. 아, 너무 고점에 있는 주식을 산 거였구나. 저점인 줄 알고 샀는데 바닥 뚫고 지하까지 갈 만한 그런 걸 산 거였구나 라는 거를 시간이 다 지나고 나면 깨닫게 되는 거예요. 반토막 나고 마이너스 삼, 사십 퍼센트 먹고 막 그러고 있을 때 그런 후회를 하죠. 물론 이제 반대로 시간이 지나고 나서 돈 벌고 와, 내가 잘했구나 라고 하는 케이스도 있는데, 어쨌든 문제는 뭐냐면 시간이 지나고 나서 완전히 다 망하기 전까지는 내가 잘못하고 있는 건지 잘하고 있는 건지를 판단을 할 수 없어서 결국은 망하게 되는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만약에 내가 투자를 해서 이런 때 매수를 했는데, 그런데 이런 때 사서 매수를 했는데 시간이 지나서 이렇게 쭉 떨어지는 이런 흐름에서 아, 내가 뭔가를 잘못했구나라는 거를 뭐 중간에 언제라도 알면은, 예를 들면은 물타기를 하더라도 좀 보수적으로 물을 탔다던가, 아니면 좀 여러분들 좋아하는 뭐 빠르게 손절을 했다던가, 템포를 좀 늦춰서 어떻게든 좀 다른 전략을 세웠을 텐데 이렇게 가겠지라는 그런 희망과 상상으로 주식을 하다 보니까는 한마디로 뭔가 잘못한 거를 본인은 모르고서 결정을 하다 보니 이럴 때 막 급하게 물을 타서 비중 막 높여놓은 대로 높여놓고 막 겁나는 채로 이렇게 들고 있다가 시간이 지나가면서 내가 원했던 만큼 반등이 되지 않고 이런 식의 추가적인 하락을 맞아가지고 물려버리는 그런 상황. 지금 이거 펄어비스라는 주식 한때 굉장히 핫했던 거기 때문에 어, 많은 분들이 좀 여기서 고통받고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아마 뭐 비슷한 이유로 여기까지 와서 이제 좀 많은 고민의 시간을 갖게 될 거예요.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는 아, 그래 내가 잘못했구나 라는 거를 뒤늦게 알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게 지금 여기서 끝이 아니라 올라갈 줄 알고 지금 사는 분들도 많이 있을 텐데, 그렇지 않고 이게 더 떨어져 가지고 이렇게 가는 경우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럼 마찬가지로 여기서 뭔가 사는 선택을 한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시간이 먼 훗날 지나고 나면은 아, 내가 저때 저때 사면 안 됐던 거였는데 라고 생각을 하고 후회를 하게 되겠죠. 이거를 이제 제가 어, 오늘 팁을 드리려고 하는 거는 이런 실수를 좀 줄이는 방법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과연 나는 이런 문제가 일어나게끔 주식을 하고 있는지 아니면 잘하고 있는 건지, 이 두 가지 이제 진단을 좀 먼저 해봐야 되는데, 나름 괜찮게 하고 있는 상황인데 괜히 쫄아가지고 아, 잘못하고 있는 것 같아 라고 해갖고 중간에 손절한다던가 막 그러면 또 그것도 문제잖아요. 그러니까 일단 이 진단을 좀 정확하게 할 수 있는 그런 거라고 볼 수 있으면 될 것 같아요. 결론을 그냥 말씀을 드리면요, 진단을 하기 위한 가장 중요한 기준점, 정답은 본인의 계좌가 말을 해주고 있을 거예요. 어, 현재 이제 본인이 보유하고 있는 주식 계좌에 여러 가지 주식 종목들이 담겨 있을 거 아닙니까? 그 주식 종목들을 한번 좀 살펴보는 거예요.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면서 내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의 차트를 좀 이렇게 지금처럼 멀리 길게 좀 펼쳐서 봤을 때 내가 과연 어느 시점에 주식을 시작했는지 그런 걸 좀 한번 좀 판단해 봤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 분들도 있을 수 있겠죠. 내 주식을 살펴봤더니 나는 대체로 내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은 뭐 여기 아니면 여기, 뭐 여기쯤. 그러니까 이 차트의 히스토리를 봤을 때 매우 고점 부근에서 내 종목들이 현재 다 위치해 있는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높은 가격에 매수를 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구나라고 스스로를 자가 진단해 볼 수 있는 거예요. 현재 이제 보유 종목들이 다 이런 상황이라면. 물론 이제 다 그런 분도 있을 거고, 뭐 열 개를 가지고 있다면 여덟 개는 요 정도고, 뭐 나머지 두 종목은 여기 쭉 떨어져서 어딘가에 있는 그런 종목을 가지고 있을 수 있겠죠. 근데 만약에 나는 좀 이런 게 많다라고 생각이 든다면은, 그분이 현재 이제 보유하고 있는 종목의 상태가 이렇다 그러면은, 솔직히 말하면 이분은 매우 높은 확률로 시간이 지나고 나면은 아, 나는 고점에 들어가서 현재 시점에는 이렇게 물려있네 라는 그런 진단을 하게 될 가능성이 되게 높아지는 거거든요. 현재 이렇게 고점에 있는 신고가를 갱신하고 있는 이런 주식들이 더 올라가 가지고 계속 수익을 안겨다 줄 거라는 거는 그건 진짜 말 그대로 희망사항이잖아요. 희망사항대로 안 갈 확률이 훨씬 높거든요. 물론 이제 이 분이 빠르게 수익 실현을 하면서 단기적인 파동을 먹으면서 수익 실현을 잘하는 분이라면 제 얘기가 해당이 안 되겠지만, 제가 지금 얘기하는 거는 주식으로 아직 그렇게 뭔가 좀 성과를 못 낸 분들, 내가 잘하고 있는지 못하고 있는지 이게 일단 좀 헷갈리는 그런 분들, 이런 분들 진짜 많거든요. 주식한 지 뭐 몇 개월 안 된 분들도 그렇고, 심지어 뭐 삼, 사 년, 사, 오 년을 해도 이것도 판단을 못하는 분들이 많아요. 그냥 혼자 마음속으로는 잘하고 있는 거겠거니 하고 하는데, 이걸 객관적으로 판단하는 방법이 본인의 계좌를 보면 된다는 거예요. 언제나 자신의 계좌는 정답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시그널을 주고 있어요. 적어도 최소한 네가 지금 위험해, 너 지금 좋은 상태야, 앞으로 좋아질 거야, 이런 시그널을 주고 있는데 본인이 외면을 하는 거거든요. 일단은 계좌를 까서 보세요. 현재 보유 종목들이 어느 위치에 있는지 그런 것들을 보는 겁니다. 그것만 확인해도 내 매매 습관을 알 수가 있고, 그 매매 습관이 너무 고점에서 들어가는 걸 선호하는 사람이다라고 한다면 위험하다는 거죠. 자, 이런 것도 뭐 해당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주식을 가지고 어떤 주식이 좋다 나쁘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건 아니니까는 뭐 그런 걸로 오해는 안 하셨으면 좋겠고요. 뭐 이 주식은 이제 약간 이 파동 자체가 좀 다른 상황으로 흘러왔잖아요. 좀 이런 식으로 아까처럼 되게 드라마틱한 상승과 하락을 보여준 그런 종목은 아니지만, 어쨌든 이 와중에 보면은 여기 저점과 고점에서 좀 어딘가에 요즘에 있는 거잖아요. 고점과 저점이 어디 중간 부분에 있는 건데, 이게 이제 올라갔다가 떨어진 상황에서 이제 눌림을 주는 것 같은 느낌의 고점인 거랑, 여기서 내려갔다가 올라가는 여기 고점인 거랑 이 느낌은 좀 차이가 분명히 있지만, 어쨌든 이 위치의 중간에 있는 이런 종목이다. 나는 지금 현재 이런 주식을 가지고 있다. 근데 내가 첫 매수를 이때부터 시작을 했다. 계좌를 까서 봤더니 나는 이때쯤 어딘가부터 매수를 했는데, 어, 지금 현재 내 상황이 여기까지 흘러와서 나는 좀 물려있는 상황이네 라고 한다면, 이분도 마찬가지로 지금 고점은 아니지만 본인의 매수 습관이 이 고점에서 들어가는 거를 선호해서 나중에는 좀 손해를 자주 보는 경우이겠죠. 이게 참고로 저도 과거에 어, 성격이 좀 급하고 빠르게 수익을 내는 거를 원하다 보니까는 내 계좌를 딱 깠을 때 이 부분에 들어가서 물려있는 경우가 되게 많았거든요. 그 매매 습관을 버리는데 좀 되게 오랜 기간 걸렸어요. 이 고점에 들어가는 습관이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이때 들어와서 여기까지 끌고 가서 물리는 그런 케이스가 되게 많다면 그건 문제거든요. 또 한편으로는 이런 경우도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어딘가에서 이렇게 좀 잘 사서 이렇게 끌고 왔는데 나는 여기쯤에 내 주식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다. 요즘 같은 시장은 좀 이런 케이스가 좀 덜하겠지만 활황장에서는 많을 수 있어요. 근데 내가 보유하고 있는 주식들이 이렇게 뭔가 낮은 가격에서 매수를 시작을 해서 현재 좀 높은 가격에 올라와 있는 이런 상황의 주식들을 많이 가지고 있다면 이분의 매수 습관은 상대적으로 되게 좋은 거잖아요. 근데 이분은 어떻게 보면은 매도를 못하는 주식 습관을 가지고 있을 확률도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겁니다. 이러다가 나중에 이렇게 꺾이면은 아, 팔았어야 되는데 라고 하면서 다시 올라가겠지 하다가 마이너스 가가지고 결국에는 나중에 손실 보면서 매도하게 되는 그런 케이스도 되게 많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buy를 여기 낮은 가격에 시작해서 높은 요 가격까지 올라와서 아, 내가 잘하고 있구나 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으면은 안 되는 거예요. 계좌를 봤더니 나는 이런 주식을 많이 가지고 있어서 매도를 못하는 사람이구나 라고 좀 진작에 진단을 하고 그 잘못하고 있는 부분을 고쳐 나갈 수가 있게 된다는 거죠. 다른 게 아니라 본인의 계좌를 통해서 진단을 했기 때문에 그게 가능해진다라는 거예요. 이 주식을 잘하려 그러면은 매매 일지를 쓰라고 하잖아요. 내가 어떤 면에서 잘못했는지 복기하고 반성하고 일기 같은 거 쓰는 거거든요. 오답 노트를 작성을 하는 겁니다. 그 오답 노트 솔직히 작성하라 하라 해도 하는 분들 별로 없어요. 그렇게까지 열정을 가지고 주식하는 분들이 되게 많지 않다고요. 일단 거기서부터 사실 문제긴 한데, 만약에 나는 거기까지는 할 생각이 없다라고 생각이 든다면 오늘 지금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내 현재 계좌를 보면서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을 내가 어느 시점부터 매수를 하기 시작했고 지금 현재 위치가 이 차트상에서 어디쯤에 있는 건지 이런 것들을 보면 그럼 또 알 수 있고, 제가 지금 단순하게 차트를 얘기했지만 뭐 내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이 대체로 어떤 특정 테마를 가지고 있었던 그런 주식이었는지, 실적을 기반으로 산 거였는지, 대형주였는지, 소형주를 위주로 하는지 이런 것들도 잘 모르고 하는 분들 많거든요. 그렇게 좀 하나하나 어렵게 막 그냥 여러 가지 주식 공부할 생각 하지 말고요. 본인의 계좌를 좀 공부를 해보세요. 본인의 계좌를 공부를 하다 보면은 내가 지금 잘하고 있는 건지 못하고 있는 건지 어느 정도는 힌트를 얻을 수 있다. 거기서부터 좀 발전의 시작이 있을 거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당장 한번 주식 계좌 열어보면서 종목들 상황 한번 살펴보시고 언제 어떻게 왜 들어갔는지 그런 것들 한번 좀 점검해 보시는 시간 가져보면 좋을 것 같네요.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